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0.99% 상승 마감했고 코스닥은 0.32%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런데 코스피에서 수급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3,922억 원 순매수를 했습니다. 3,200포인트 위쪽으로 지수가 올라섰는데 오늘은 외국인들이 많이 매수해서 올라섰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날보다 상당히 의미 있는 날이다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차트 구경부터 먼저 한번 해보면은 3000에서 3200포인트 이 박스권을 벗어났죠. 지난번에 한번 벗어났다가 살짝 아래로 내려앉았는데 다시 오늘은 외국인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위쪽으로 올라섰습니다. 오늘 같은 날도 총알을 한방 쏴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보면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지금 이렇게 한 며칠 횡보하고 있는데 지금 코스피 코스닥 분위기를 보게 되면은 내일 또 날아갈 수 있다라고 일단 볼 수가 있겠죠. 시장 수급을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업종 골고루 다 좋았습니다. 중소형주 최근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계속 매수했다 아닙니까? 그리고 업종 전반적으로도 이렇게 대형주 포함해 가지고 오늘은 수급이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오늘 같은 날 외국인 투자자들이 어떤 종목을 매수를 했는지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외국인 투자자들이 어떤 종목을 매수했는지 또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이 어떤 종목을 매수했는지 살펴보면은 이런 종목들 공통적으로 매수했습니다. 24개 종목이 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얼마만큼 매수했는지 좀 살펴보게 되면 세력 전반적으로는 S-오일, LG전자, 현대글로비스, SK이노베이션, 특히 정유주 있죠. 이 정유주를 갖다가 많이 매수했는데 이거는 앞으로 경기가 좋아질 것으로 이렇게 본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그 수출품 중에서 반도체가 물론 1등이고 또 그리고 자동차 많이 팔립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우리나라는 석유가 생산되지 않는 나라입니다. 석유가 없어요. 없는데 이 석유를 또 많이 수출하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외국에서 이 원유를 갖다가 수입해서 가공을 해가지고 파는데 이 정유주 이것도 우리가 수출을 많이 합니다. 일단 세력 전반적으로는 그렇고 외국인 투자자 어떤 종목 많이 매수했는 거 보면은 외국인들은 이 정유주 많이 매수했죠. 그리고 이 현대글로비스하고 현대모비스 요 두 종목은 요즘 또 현대그룹의 또 지배구조 관련해서 또 그 이슈가 있죠. 현대글로비스 그 지분을 총수가 팔아서 현대모비스를 매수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현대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기금은 어떤 종목 매수했는가 보면은 LG전자하고 S-오일, SK이노베이션 많이 매수했습니다. 세력 전반적으로 S-오일과 SK이노베이션 많이 매수했죠. 앞으로 시장이 좋아질 것에 세력들이 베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투자를 하다 보면 아마 다음 주부터 공매도가 재개된다 아닙니까? 공매도가 재개가 되면 어떤 종목이 타겟이 되니 이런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매도는 이 주식시장이 움직이는 이 내도록 항상 있습니다. 항상 있습니다. 우리가 뭐 어떤 날이든 항상 주식을 사고 팔듯이 공매도도 항상 있습니다. 근데 평상시에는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공매도가 언제 문제가 되냐면 투자 심리가 굉장히 좋지 않을 때, 사회에 나쁜 일이 일어났을 때, 그러니까 뭐 일본의 원자력 발전소가 뭐 파괴되었다. 아니면은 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떻다, 미국의 경제 위기가 와서 어떻다, 유럽의 재정 위기가 와서 어떻다, 이런 것처럼 사회 전반적으로 크게 악재가 될 만한 일들이 있을 때 그때 공매도가 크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평상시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또 개별 종목 뭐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지만 시장 전반적인 상황으로 봐서는 크게 문제가 안 되죠. 그러니까 시장이 이렇게 평상시 움직이고 이렇게 상승할 때는 또 특히나 요즘같이 경기 민감에 많이 베팅이 될 때는 공매도가 사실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러다가 뭐 갑자기 우리 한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접종률이 지금 떨어져서 집단 면역 형성 시기가 외국 선진국들에 비해서 상당히 늦을 것이다. 아니면 뭐 선진국 대비 신흥국에서 선진국은 경제가 회복되는데 신흥국은 어려울 것이다. 이런 이슈가 되면서 공매도 하는 애들이 장난을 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또 그리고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국가 부채가 많아졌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국가에서 빚을 엄청나게 내었어요. 따라서 우리 한국 국가 부채가 과도하다고 하면서 또 공매도가 장난질 칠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 한국 가계부채 심각합니다. 우리나라만 심각한 게 아니라 가계부채 문제가 나오면 분명히 중국하고 같이 똘똘마리 할 겁니다. 그러면은 또 이렇게 부채가 문제다면서 공매도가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걸 갖다가 이슈를 만들기 나름이에요. 시장에서 큰돈 굴리는 세력들이 한번 우리 한국을 조지겠다, 해먹겠다 싶으면 그런 큰 이슈를 만드는데 그때 공매도가 문제가 되지 그 외의 상황들은 대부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 일이 만약에 생긴다면 우리는 주식을 싸게 매수해야 되겠죠. 왜 그러냐면은 이 SK 이노베이션, S-오일, 그리고 최근에 경기 민감주 외국인 투자자들이 많이 매수하고 있다니까. 지금 오늘 보니까 또 기관들이 이렇게 많이 매수했죠.
그러면 장기적으로 볼 때 세력들은 앞으로 시장이 좋아질 것에 베팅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중간중간에 뭐 우리나라 아니면 신흥국들과 선진국 간의 뭐 집단 면역 형성으로 인해서 뭐 시장에 공포감을 조성한다거나 또 우리나라 국가 뭐 부채가 많아서 대한민국 망할 것 같다는 그런 위기감을 조성한다거나 아니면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심각하기 때문에 한국 망할 거다라는 또 위기감을 조성한다면 또 그래서 시장이 좀 밀린다면 그냥 과감하게 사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현금을 어느 정도 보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이 주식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시장에서 큰돈 굴리는 세력들이 가지고 놀기 나름입니다. 특히 그런 찌랄병을 많이 하는 것이 저기 신용평가라고 매기는 회사들 있죠. 어디라고 꼭 집어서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괜히 또 꼭 집어서 이야기하면은 뭐 또 명예훼손이니 쓸데없는 뭐 유언비어를 퍼뜨린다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집어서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만은 그런 회사들이 우리 옛날에 IMF 때 우리 한국 조졌던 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연구를 해보면은 아, 내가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세력들은 경기 민감주에 베팅하고 있다는 것과 다음 주 공매도가 재개가 돼 가지고 뭐 이러쿵저러쿵 하면 가소롭게 보고 그냥 사주는 겁니다. 전 세계에서 큰돈 굴리는 놈들이 장난질 칠 때는 그 이전에 먼저 선봉대가 신용평가사 내세워 가지고 늘 평상시 문제 있었던 거 누구나 다 알고 있던 겁니다. 언제든지 사실은 문제화되면 그 틀린 말은 절대 아닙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집단 면역 형성으로 인해서 경제 회복이 늦다 하면 실제 늦기 때문에 경제에 또 나쁜 영향이 미치기 때문에 장난들 칠 수 있는 겁니다. 또 그리고 대한민국 국가 부채가 높아서 장난질 치고 싶다 그러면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장난질 칠 수 있는 겁니다. 또 우리나라 국가 부채, 가계 부채가 높아서 그걸 가지고 그것도 뻔한 사실이기 때문에 장난줄 치려면 장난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걸 딱 보고 있다가 정말로 망할지 망하지 않을지는 나중에 판단해 봐야, 좀 더 살펴봐야 되겠지만은 지금 당장 그런 걸로 인해서 우리가 망할 정도는 아닙니다. 또 만약에 우리나라가 진짜 망해버렸다. 그럼 세계 경제 회복하는데 상당한 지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이 수출로 치면 한 세계 10위 정도 합니다. 굉장한 나라입니다. 전 세계 나라가 몇 개인데 10위 정도 하는 나라가 엎어지뿐데 이 말이에요. 그런데 특히 부채 문제를 거론해서 갈라 그러면은 이 중국까지 같이 엎어버려야 돼요. 중국 뭐 부채 없습니까? 또 사실 또 부채 이야기 꺼내면은 남유럽, 뭐 포르투갈, 스페인, 뭐 이탈리아, 그리고 그리스 이런 나라들 부채가 없어요. 걔들도 엄청 많죠. 부채 많기로는 소문난 나라가 미국 아닙니까? 걔들은 부채로 치면 세계 1등인데. 그리고 뭐 베네수엘라, 아르헨티나 뭐 부채가 없어요. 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 다 부채가 많죠. 그러니까 부채 문제를 가지고 우리 한국을 공격할 수도 있지만 자칫 잘못 공격하면은 경제 회복에 상당한 타격을 줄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가격 뭐 그런 걸 통해서 장난질 치기는 좀 희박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가장 신빙성이 있고 그런 거는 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집단 면역 형성 요런 거 정도는 되겠죠. 만약에 그런 일이 있다 그러면 우리는 가소롭게 보면서 더 사야 됩니다. 진짜 세계가 문제가 되는 것은 더 이상 부채를 낼 수 없을 때 문제가 되는 거지, 부채를 낼 수 있는 동안에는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들 카드 돌려막기 해보신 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돌려막기 할 수 있는 동안에는 어쩌든가 살아갑니다. 더 이상 안 될 때 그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일단 세력들이 이런 종목들을 매수했기 때문에 그래도 요 중에서 옥석을 좀 가려볼 필요는 있겠죠. 자, 그걸 좀 가려봅시다. 근데 그 이전에 오늘 그래도 단기 고점에 이런 종목들이 있어요. 어떤 종목인지 보고 이런 종목들은 좀 조심해야 된다 아닙니까? 자, 키스코 홀딩스. 자, 요거 계속 단기 고점 찍고 있습니다. 예, 조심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LG 상사 단기 고점 신호 찍고 있어요. 국보 디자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단기 고점 찍는다고 해서 크게 하락하는 건 아닙니다. 시장이 지금 보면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이 상승 반전 신호가 나지 않고 이렇게 하락 반전 신호가 많이 나거나 아니면 좀 상대적으로 적게 나는 이런 시기는 추세적으로 상승한다는 의미입니다. 시장이 상승이다 이 말입니다. 요게 뒤바뀌게 되면, 요게 뒤바뀌면 상승 반전이 많이 나고 하락 반전이 작게 나면 그때는 또 시작이 하락하는 게 되는 거예요. 그때 단기 고점을 찍었다고 해서 보면 아시겠지만 좀 여기 작게 하락하는 상황도 있고 또 여기에 좀 많이 동시에 많이 찍히면 좀 많이 하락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 뭐 사실상 상당히 큰 겁니다. 그리고 뭐 찍혀도 그만큼 바로 오를 때도 있고 또 찍히고 많이 하락할 때도 있는데, 여하튼 시장이 상승하다 보면 이 단기 고점 찍는 종목들이 많다 이 말이에요. 그때 한두 종목 개별적으로 찍는 거는 큰 문제가 없으나 연속적으로 좀 많이 찍게 되면 좀 조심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예요. 그런데 어쨌든 뭐 개별 종목으로 봤을 때는 좀 조심해야 되죠. 기존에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은 계속 보유를 해도 돼요. 여기 아직 뭐 국보 디자인 같은 경우도 7번이나 더 남았기 때문에 보유해도 된다 아닙니까? 그런데 이런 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적어도 신규 매수할 때만큼은 좀 조심해라 이런 의미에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대동 단기 고점으로 분석되고 있어요. DCM. 야, 이거는 뭐 그때 팔았어야 됩니다. <laughs> 그때라도 팔았어야 돼요. 단기 고점 신호 이 찍혔을 때라도 팔았어야 돼요. 아, 이거는 뭐 게임 끝입니다. 그걸로 치면 장대 음봉 내리 찍은 겁니다. 이게 2만원에서 지금 얼마예요? 이거 한 6천원 되나요? 이 정도까지 떨어졌단 말은 뭐 2만원 좀 더 넘은 상황에서 상당히 많이 떨어진 거죠. 이건 무슨 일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도 단기 고점 찍었고, 이 종목도, 이거는 단기 고점이 아니라 아마 과열 신호 찍었습니다. 사람들이 탐욕에 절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컴투스도 조심해야 돼요. 하여튼 이런 종목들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앞서 본 오늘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수한 종목들 살펴보니까 그래도 이런 종목들은 좀 조심해야죠. 세력들이 매수했지만 LG 이노텍, LG전자, 또 그리고 뭐 삼성물산, 인터파크, 나머지 뭐 표시 없는 종목들도 좀 조심해야 됩니다. 쿠쿠홀딩스 뭐 이랬어. 이런 종목들은 조심해야 되고, 그 나머지 색깔 파란색이 없는 이런 종목들 있죠. 요거는 우리가 관심을 좀 가져봐야죠. 특히 오늘 뭐 진짜로 관심을 가져봐야 된다면 SOE라고 SK이노베이션 정도 안 되겠습니까? 이거 뭐 색깔을 바로 봐도 이렇고, 또 세력들이 오늘 외국인 투자자들이 뭐 완전히 뭐 석유 한 빨도 안 나는 이 나라에서 이 정유주를 갖다가 찍어 부어요. 이건 뭐 당연히 관심을 가져봐야 되겠죠. 이런 종목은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쨌든 이 종목도 제가 시장을 마치고 난 다음에 꼼꼼히 살펴보고서 내일 장중 수급 분석 시간에 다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3200포인트 다시 복귀를 해보십니다. 그리고 오늘은 시장 수급도 상당히 괜찮았고 그 위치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 코스피에서도 위치도 상당히 좋고, 그리고 코스닥에서도 위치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래 되면 내일도 뭐 당연히 좋겠다, 그렇게 봐야 되겠죠. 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주 끝나고 다음 주부터 공매도가 재개됩니다. 그래서 뭐 공매도가 재개되면 이런 종목도 조심해야 된다고 벌써 점쟁이들처럼 나와가지고 <laughs> 제 난리를 떠는 게 있는데, 물론 개인들한테도 공매도가 허용이 되었기 때문에 개인들이 일심 단결해서 한 종목 조직했다고 마음먹으면 당연히 가능하겠죠. 그런데 제가 볼 땐 정말로 바보 같은 짓이에요. 공매도는 단기간에 사고 그냥 단기간에 그냥 처리하는 거잖아요. 이건 투기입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목적은, 야들은 사고 대갚으면 끝이잖아. 지 손에 남는 건 돈이잖아. 순전히 돈 벌라고 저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주식 투자에서 오래 가려고 그러면은 주식을 들고 있어야 돼요. 주식을 들고 있어야 오래 가는 겁니다. 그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렇습니다. 돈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주식으로 바꿔두는 거잖아요. 돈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부동산으로 바꿔두는 겁니다. 그래서 있다가 보니까 돈의 가치가 계속 떨어져서 그냥 돈을 버는 게 원래 그게 원리입니다. 원리. 그게 그냥 순리를 따라가는 겁니다. 그런데 공매도는 그 역행하는 거잖아요. 어떤 힘에 의해서 역행하는 겁니다. 그거 오래 못 갑니다.
또 더군다나 요즘같이 뭐 시장이 오늘도 보니까 세력들 경기 민감주 베팅했다 아닙니까? 앞으로 뭐 이보다 나빠질 필요가 수가 있겠나 하면서 계속 세력들이 앞으로 경기 상승에 베팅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 중간에 공매도를 때려보면 몇 번 때리겠냐고. 이 진짜 바보 같은 짓을 하는 거라니까. 진짜 공매도 때리려 그러면은 지가 때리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전체 시장을 볼 때 우리가 옛날에 IMF처럼 아니면 유럽 재정위기 때도 어떤 나라를 보라니까 선봉대가 나섭니다. 선봉대가 나서서 이 국가 뭐 재정 위험하다고 뭐 신용평가 빵빵 때립니다. 신용평가를 막 낮춘다니까. 그런 상황이 생깁니다. 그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때. 그 이외에는 큰 문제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문제되는 게 부채 문제하고 국가 부채, 가계 부채 문제 분명히 된다니까. 언제든지 시비 걸 수 있어요. 그런데 부채로 치자면 우리만 문제 있는 거 아닙니다. 중국도 끌고 들어가야 되고 남유럽 재정위기 다 끌고 가야 되고, 미국은 왜 빼나 이 말이야. 전 세계에서 가장 빚쟁이 나라인데 그걸 왜 빼야 되냐고. 그렇죠? 그러면 뭐 아르헨티나도 잡아넣어야 되고 브라질도 잡아넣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다 잡아넣어야 되는데 지금 경기가 이렇게 살아나는 마당에 부채 문제로 다 잡아넣을 수 있겠어요? 이거는 좀 굉장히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보고, 그나마 가능성이 있는 게 코로나 바이러스인데 집단 면역 때문에 되니 안 되니 난리인데, 근데 그것도 한순간이지 장난질은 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게 영원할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언제가 맞든 뭐 좀 늦을 뿐이지 어떻게든 백신은 다 맞을 거잖아. 집단 면역이 형성될 거고, 뭐 그러면은 예전에 스페인 독감으로 전 세계 인구 몇 프로가 죽었니 많이, 그래도 시간이 지나니까 그거 뭐 스페인 독감이 역사책에나 있을 법한 그런 일이 되어버렸잖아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세계를 갖다 이렇게 강타하고 있어도 앞으로 몇 년이 지나면 어떻게 될 건지 어떻게 하냐고. 그냥 사라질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기 상승에 우리는 계속 베팅을 하고, 혹시라도 시장에서 큰돈 굴리는 세력들이 장난질을 치면 옳다고 하고 잡아무야죠. 공매도는 그렇게 활용을 하는 거예요. 대단하게 개인들한테 공매도 허용해 좋다고 해서 한번 해볼 기라고 헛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려하면 좀 똑바로 배웠어요. 주식 투자를 하려고 그러면 주식 투자는 목적이 <clears throat> 돈 가치가 하락하니까 주식과 부동산을 사서 방어하는 게 우선입니다. 그리고 이 사업체라고 하는 게 경제 주체 중에서 국가, 가계, 기업이 있으면 기업은 다른 것과 달리 우리가 자본으로 돈 버는 게 주식이나 부동산도 자본으로 돈 버는 거지만 사업도 자본으로 돈 버는 겁니다. 그런데 이 주식이나 부동산은 좀 수동적으로 버는 거예요. 돈이 늘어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clears throat> 이렇게 부양되듯이 떠밀리듯이 돈 버는 거고, 사업은 그런 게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버는 거예요. 내가 어떤 걸 만들어서 <clears throat> 사람들에게 돈을, 물건을 팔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돈 버는 게 사업입니다. 개념이 다릅니다.
뭐든지 돈을 이렇게 끌어모으는 거지. 어떤 순간적인 이슈를 이용해서 공매도를 해서 내가 돈을 벌겠다. 그거는 있는 놈들이 앞서 보여드린 그런 큰 그림을 그리고서 없는 놈들 톡톡 털어먹는 거지. 없는 놈이 그걸 갖다 흉내 낸다고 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하려고 좀 원리를 똑바로 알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투자를 하려고 그러면 돈가치 하락에 대비해서 이런 거 매수하는 거고, 이런 거 매수하기 싫으면 지가 사업을 하든가 그렇게 하는 겁니다. 사업할 능력이 안 되면 직장 다니든가 그 돈을 갖다 벌어서 자본에 또 투자를 한다거나 이런 게 능력이 이 자본주의 세상을 갖다가 현명하게 살아가야 하는 거지. 뭐 그런 거 있죠. 노동자라고 해서 난 노동 하나만 생각하고 자본은 전혀 생각하지 않는다던가 이런 병신 같은 놈이 어디 있어요. 누가 지보고 주식을 사지 말았어요? 돈 아끼고 사면 된다 이 말이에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갑자기 자본주의 세상에서 자본가로 태어나서 몇 명인데 너도 나도 다 거지로 태어나가지고 없는데 열심히 노동소득 이게 언젠가는 없어지니까 제가 있는 사실만 그대로 이야기하잖아요. 언젠가 니는 안 늙겠냐 이 말이야. 늙어서 니는 노동력을 갖다가 쓸 수 없기 때문에 그러면 다른 방법을 강구해야 되지 않겠냐 이 말이지. 그래서 주식 투자를 권하는 거지. 뭐 노동을 갖다가 제가 천대시한 적이 있어요. 자본가로 가기 위한 하나의 중간 다리로서 우리가 돈이 없기 때문에 노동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것도 순리를 말씀드린 거예요. 투자도 이렇게 돈 가치가 떨어지니까 저런 거 매수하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지가 사업을 해야죠. 사업을 하면 세금이 많고 뭐도 많고 망할까 뭐 겁난다. 그럼 직장 다니면 되지. 그래 맞춰 살면 되지. 뭐 그 속에서 최선의 방법을 찾아서 가장 빠른 길을 찾아 나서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가 경제적 독립, 자립, 뭐 자유 이런 거라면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든 가면 되는 겁니다. 가면 되긴데 지는 하지도 않으면서 돈을 작게 주니 많이 주니 지라 아유 새끼들 진짜 조디만 가지고 서시는 놈들이 엄청 많아요. 뭘 해도 불평불만인 놈들이 많이 있습니다. 공매도 <laughs> 허용됐다고 해서 설백을 흉내 내지 말고 그냥 순리 따라 가십시오. 그게 맞는 겁니다. 자, 오늘은 또 여기까지 정리합시다. 이상입니다.